빵빠라빵빵. 오이, 여기 시커먼 곳은 어떤 데인가요? 그리고 이 친구 가슴에 이 동물 굉장히 낯이 익는데? 아니, 이것은 혹시 그 유명한 구독자 이억 명의 미스터 비스트 아니에요? 아니면 이 친구가 <laughs> 미스터 비스트인가요? 아, 이 버튼을 누르면은 챌린지가 시작된다고 하네요. 어, 혹시 이 챌린지에서 성공하면은 미스터 비스트를 만날 수 있는 거야? 아, 상금도 준다고 하는데, 아, 돈은 필요 없어. 미스터 비스트 아저씨, 나랑 만나자. 나랑 친추하자. 자, 지금 어, 철창에 갇혔습니다. 아, 첫 번째 함정이라고 하네요. 아, 총 여덟 개의 함정을 통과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첫 번째 함정이고요. 지금 철창 속에 갇혀 있어요. 옆에서 뭐가 나온다. 어, 빨리 빨리. 자, 이거 지금 빨리 의자를 부수고, 자, 이 막대기를 주워서 요 막대기로 요 녹슨 부분을 뚜까뚜까 때리라고 하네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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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함정이 점점 점점 빵신 쪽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오우, 오, 다가옵니다. 오, 오, 통과. 오이? 십만 달러를 주네요. 아니, 미스터 비스트를 만나는 것도 좋지만, 아, 이거 돈을 한번 받아보니까 이 돈 맛을 알게 되니까 돈이 더 좋네. 버튼을 누르고 두 번째 함정인 것 같아요. 오, 아, 요 레이저를 피해서 쇽쇽쇽쇽 가면 될 것 같고, 뭐 요 정도는 뭐 평소에 열심히 길러놓은, 네, 점프맵 실력을 여기서 발휘하면 되겠네요. 쇽쇽쇽. 오, 오, 요거는 왔다 갔다 위아래로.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요 레이저 구간도 통과를 했습니다. 쿵 하고 내려온 문이 더 무섭다. 야. 와, 또 십만 달러가 생겼어요. 오, 좋아. 어, 이번에는 세 번째 트랩이라고 하고요. 아, 이거 돈이 든 가방이라고 하네요. 이 돈가방. 하하하하. 돈가방은 들고 튀어야 맛이죠. 돈가방 들고 튀자! 잠깐, 근데 어! 어, 공 굴러와유. <laughs> 이거 빵신이, 빵신이 하던 건데 공 굴러와유. 워워워워워, 공 굴러와유. 조심하세요. 돈가방 들고 튀어야 해요. 하하. 자, 이번엔 네 번째 트랩. 어, 이번엔 눈길인가? 어, 요거를 운전을 해서 가는 것 같아요. 오, 오, 상당히 운전이 쉽지가 않고, 어, 여기 장애물이 있는데 여기 어떻게 넘어가지? 속도를 내서 한번 가볼게요. 속도, 아! 아, 이게 아닌가? 어? 아, 우리 친구 점프를 하는구나. 아, 점프가 되는구나. 점프, 점프. 자, 좋아. 저 친구를 따라잡겠어. 통과하는 것도 중요한데 저 앞에 가는 저 친구를 한번 따라잡아 볼게요. 친구야, 기다려라. 아, 아, 놓쳤다. 아, 저걸 타야 되는 것 같은데. 요거를 타고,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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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우리 친구를 따라잡으러 갈게요. 친구야, 기다려라. 오호, 좋아, 좋아. 우리 친구, 오호. 어, 우리 친구 거의 따라잡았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어, 됐다, 됐다. 왔고, 다시 점프. 그리고 점프해주고, 누가 더 먼저 가나? 아, 우리 친구가 더 먼저 왔네요. 아, 역전할 수 있었는데. 네, 그래도 십만 달러를 또 얻었어요. 자, 다음 코스로 한번 가볼까요? 어, 이번엔 뭐야? 와, 수영장인데? 수영을 좀 하고 싶은데 못 들어가지네. 일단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에 들어왔더니 어, 문이 이렇게 있다. 아, 이 문이 지금 잠겨 있는데요. 아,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는구나. 팔육칠일. 오, 비밀번호를 친절하게 알려주네. 오케이. 이렇게 하고 문을 열면은, 문 열려라. 왜 안 열리니? 아, 위로 올라가서 레버를 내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위에서 아, 레버를 내려주고 그랬더니 문이 열렸고요. 두 번째 코스 갑니다. 이번에는 일이구오, 일이구오 입력해주고 가자 가자 가자. 다음, 이거 마지막일 것 같아. 사삼일이팔, 사삼일이팔. 오케이. 레버를 또 내려주면은 이제 모든 구간이 다, 모든 문이 다 열렸어요. 그래서 통과! 마지막 레버를 움직여주고요. 아, 미스터 비스트 아저씨 이게 너무 쉬운데? 빵빠라빵빵빵. 자, 이번엔 여섯 번째 트랩이고요. 이건 저거네. 오징어 게임에 나온 그 유리 다리 건너는 것 같아요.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뭐야? 미스터 비스트 미스터리 티켓? 그리고 여기는 아! 떨어졌다. 어, 안 죽네? 와, 근데 이 동네 봐. 오히려 밑으로 내려오니까 맛있는 게 더 많이 있어. 아, 요 미스터 비스트 요 티켓 있는 데만 밟아야 되나봐. 아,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완전 쉬운데? 아, 미스터 비스트 아저씨 이거 너무 함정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예, 어, 그리고 여기 좋아요와 싫어요가 있어. 뭐 당연히 좋아요 눌러야지 좋아해 주겠지? 좋아요 한번 눌러보고. <laughs> 이렇게 해서 통과? 어, 근데 잠깐만. 돈가방을 아직도 들고 있었네? <laughs> 돈가방 들고 있네 계속. 자, 이렇게 또 십만 달러를 획득을 했습니다. 아까 전에 들고 튄 돈가방을 계속 들고 있을 줄은 몰랐어. 와, 이번에는 도끼가 오우 오우 통과해주고 오오오 오오 오 살벌해. 오, 너무 살벌해. 이번에는 오, 펀치. 펀치. 와, 거대한 펀치. 이번에는 톱날인데, 근데 톱날이 돌아가지를 않아. 근데 안 돌아가는 톱날에 맞으면 더 아플 것 같아요. 어, 또 펀치도 피해주고 톱날도 피해주고 도착!
자, 버튼 눌렀어요. 이번에는 뭐지? 어, 네, 불이 켜졌고요. 굉장히 분위기가 너무 어두워서 오돌오돌 살살 떨리는데요. 뭔가 지금 바닥에서 올라왔어. 쿠키. 아, 요 쿠키를 자르는 거구나. 이렇게. 아, 슉슉슉. 이렇게 동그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이거 잘못 자르면 이렇게 쿠키가 깨지나 봐요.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그 게임이랑 똑같네요. 아, 그리고 지금 이 쿠키를 여기 이 스캔에 올려놓으라고 하네요. 검사를 하나봐요, 여기서. 열려라 참깨. 별 모양. 좋아, 좋아, 좋아. 아, 미스터 비스트 아저씨 그렇게 안 봤는데 이거 표절인데? 오징어 게임을 따라하는 거야. 오, 또 갈라진다. 이렇게 해서 별 모양도 완료를 했습니다. 그럼 마지막은 우산이겠지 뭐. 마지막은 정말 우산일까요? 이거 완벽하게 표절인데 그러면. <laughs> 아하, 우산이야, 우산. 이렇게 표절하면 좀 곤란하지. 우산 모양으로 쿠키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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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쿠키를 잘라주고 열려라 참깨. 어, 이렇게 하면 다 통과되는 거야? 하하하. 이렇게 해서 십만 달러를 또 획득을 했습니다. 어, 다 끝난 건가? 오, 여덟 개의 함정을 모두 통과를 했어요. 그래서 무려 팔십만 달러를 획득을 했습니다. 이야, 하하, 빵신 부자다. 아, 이거 정말 주면 좋겠는데. 네, 우리 친구들도 미스터 비스트 위험한 함정에서 탈출하세요. 네, 이 게임에 들어오셔가지고요, 빵신처럼 상금을 두둑히 챙기시길 바래요.